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WCC는 세계교회협의회입니다. 굉장히 거대한 에큐메니칼, 그러니까 연합기구예요. 기독교 연합기구. 이 WCC는 이제 특별히 이제 뭐 로마 천주교가 옵저버 자격으로 늘 그 대회마다 참관을 하죠. 우리 한국은 2013년도에 부산에서 제10차 WCC 대회가 열렸는데, 사실은 WCC는 거대한 영적 음행, 배도, 배교의 집단, 적그리스도의 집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에서 WCC가 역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특별히 호주 캔버라에서도 그렇고, 종교 다원주의, 종교 혼합주의, 그러니까 WCC는 또 과거에 이제 테러 단체를 지원한 적도 있고, 굉장히 정치적으로도 WCC는 상당히 불순한 집단이고, 뭐 종교적으로 영적으로는 말할 것도 없는 아주 대단히 적그리스도의 집단입니다. 근데 이 WCC가 각 나라의 지부를 세우는데, 우리 한국 같은 경우 이제 NCCK죠. 그러면 우리 한국의 그 NCCK의 그 회원 교단이 어떤 교단이 있느냐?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광나루 장신대, 그 다음에 기독교 대한감리회, 보통 감리교회죠. 그 다음에 한국기독교 장로회, 한국기독교 장로회, 보통 기장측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대한성공회, 성공회입니다. 그 다음에 구세군 대한본영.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세군 냄비에다가 절대 거기에 후원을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기독교 대한복음교회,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기독교 한국 루터회, 종교개혁의 그 인물이 루터인데, 이 기독교 한국 루터회뿐만 아니라 세계 루터교 연맹은 로마 천주교와 손을 잡은 영적 배도 배교의 그런 음행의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한국 정교회가 있어요. 이렇게 이 회원 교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 회원 교단에 속한 교회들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영적 배도 배교한 집단들이에요. 거기에 속한 교회들이고, 그런 교단에 속한 교회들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항하는 그러한 죄악을 저지르는 짓을 하고 있는 그러한 교회들이라고 봐야 돼요. 여기 있는 많은 그 일반 목회자들이나 신자들은 이러한 사실을 또 잘 인식을 못합니다. 사실 WCC에 대해서도 그게 제대로 그게 뭔지를 모르는 수많은 목회자들, 그리고 또 일반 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죠.
영적 배도 배교한 짓을 그 WCC의 역사를 보면 명확하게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이 NCCK에 속한 이 교단들은 그러한 WCC의 적극적인 협력, 거기에 참여하고 있고, 또 그 이러한 교단에 속한 교회들은 그러한 교단에다가 어때요? 그러한 교단에다가 자신들의 헌금으로 그런 교단을 지원하고 거기에 회원으로 있는 겁니다. 자, 결국은 적그리스도의 집단에다가 자신들의 헌신을 한다는 것. 이것 자체가 뭡니까? 하나님께 저주받을 일이에요. 양심적으로 말하면 이 NCCK에 속한 이 교단, 또 그 교단에 속한 교회들은 사실 영적 배도, 배교한 교회들입니다. 분명히 종교 다원주의, 혼합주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이게 마치 평화, 공전, 화해, 일치, 이런 에큐메니칼, 그러니까 교회 연합이 마치 무조건 좋은 것이다라는 그런 착각과 망상, 거짓에 저들 스스로가 미혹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자신들이 속한 교회가 어느 교단에 속해 있는지 한국 NCCK 인터넷을 치셔갖고 거기에 속한 교단에 자신의 교회가 있으면 사실 그 교회는 나와야 됩니다. 분명히 요한계시록에 내 백성아 그것을 나오라 그랬어요. 왜? 이러한 영적 음행과 배도의 죄악을 저지르는 이러한 것은 분명히 뭡니까? 하나님을 대항하는 겁니다. 마귀에게 속한, 악령에 속한 이러한 짓들을 하면서, 근데 또 한편으로 뭐 사이비 이단이 어쩌고 저쩌고 또 하죠. 참 그거 보면은 그러니까 결국은 거대한 이 전 세계적인 이 적그리스도적인 그러한 짓을 하면서 뭐 또 사이비 이단이 어쩌고 저쩌고 떠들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짓을, 죄악을 저지르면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짓을 하면서 그런 어리석은 그러한 짓을 합니다. 예. 이제 이 NCCK의 회원 단체가 있습니다. CBS 기독교 방송. CBS는 뭐 아주 뭐 좌파 진영의 아주 선두주자죠. 그 다음에 대한기독교 소회, 그 다음에 한국기독학생총연맹, 그 다음에 한국 YMCA 전국연맹, 그 다음에 한국 YWCA 연합회. 이게 이제 NCCK 회원 단체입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될 것입니다. 많은 목회자들이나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말을 해요. 아, 뭐 우리가 속한 교단이나 뭐 그거는 나하고 상관없다. 나만 열심히 잘 믿으면 된다. 나만 바르게 믿으면 된다. 그러면 저는 그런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 그럼 그들이 어떤 뭐 신천지나 무슨 뭐 여호와의 증인이나 몰몬교나 뭐 하나님의 교회 이름 뭐 안상홍, 뭐 이런 데서 가서도 그러면은 거기 가서도 나만 잘 믿으면 된다. 이게 말이 됩니까? 분명히 말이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자신들이 교회가 속한 교단이 이런 WCC를 지지하고 참여하고 그러한 단체인 NCCK에 속해 있다는 것. 그리고 분명히 2013년도 WCC 대회에 아까 말한 NCCK에 속한 교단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거기에 많은 헌금과 지원, 인력 지원을 했습니다. 자, 과연 이래도 이래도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그거는 말이 안 되죠. 마치 자기들은 깨끗한데 내가 속한 교회나 교단이 그런 짓을 저질렀다. 이게 얼마나 교활한 변명에 불과합니까? 저는 한국교회가 지난 2013년도 이 WCC 대회를 한 것 자체가 우리 대한민국의 재앙을 불러일으켰어요. 그 2013년도 이후부터 지금까지의 이 대한민국 역사를 보십시오. 좌익, 좌파, 주사파가 나라 전체를 지금 말아먹죠. 경제 망하고 있죠. 외교, 안보, 뭐 어느 한 군데 지금 무너지지 않은 곳, 재앙을 맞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교육도 마찬가지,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도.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좌익, 좌파들이 거의 다 점령이 돼버렸어요. 지금 2013년도에도 그때 WCC는 이거는 분명히 적그리스도요. 이거는 분명히 영적 음행이고 배도, 배교 이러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소수의 무리들이 부지런히 부지런히 경고했지만 우리 한국교회 거의 대부분의 이 교회들이 이 WCC를 지지했고 지원했고 각 신학교 학장, 총장 이런 또 많은 교수들이 여기에 참여했고 지지했습니다. 극히 소수만이 이 WCC는 잘못된 것이다. 이것은 영적 배도다. 적그리스도적인 것이다 라고 외쳤지만 정말 소수의 목소리로 그쳤습니다. 오히려 이 WCC를 주도한 이 한국교회 세력들이 마치 WCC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소책자를 발행해서 많은 신자들을 속였어요. 목회자들까지도 속였어요. 사실 목회자들도 신학생들도 WCC에 대해서 모릅니다. WCC가 얼마나 영적으로 더럽고 악령의 처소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WCC가 한국의 지부를 세운 NCCK의 이 장로교 통합 측, 그 다음에 기독교 대한감리회, 한국기독교 장로회 기장 측, 대한성공회, 구세군 대한본영, 기독교 대한복음교회, 기독교 대한하나님의 성회, 기독교 한국루터회, 한국정교회, 이런 교단들이 오랜 동안 이 NCCK에 속해서 WCC 대회에 참여하고 참관하고 거기에 지원하고 거기에 함께했습니다. 자, 이러한 교단에 속한 우리 교인들, 신자들은 깊이 생각해야 돼요. 이 다음에 하나님 앞에, 주 앞에 갔을 때 적그리스도에게 속한 그런 영적 음행을 저지른 교단에 속한 교회에 속한 그런 곳에 있었던 걸 어떻게 주님 앞에 해명할 건지. 또 잘 모르는 거는 우리 교회는 상관이 없어요 뭐 이래요. 그렇지 않죠. 이런 교단에 속한 신학교와 신학대학에서 결국은 신학생들이 배출되고 그 신학생들이 결국은 이러한 교단의 각 교회 뭐 교육전도사니 뭐 부목사, 담임목사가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교회 자체가 영적으로 음행을 하는 것이 드러난 거예요. 자, 우리 교회는 상관없다, 그런 말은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뭐 감리교, 그 다음에 또 통합측 교회들, 기장측 장로교회들, 그냥 주축 교단들이요. 이런 교회에 속한 많은 목사들이 이러한 일에 침묵했어요. 침묵한 거예요. 뭐라고 할 말이 없겠죠. 침묵을 한 거예요. 교단에서 하는 일이니까 마땅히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그 양심을 팔아먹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진리를 짓밟고 진리를 더럽히는 짓을 함에도 불구하고 침묵한 그 목사들, 그 자들도 역시 똑같은 자들입니다. 이 문제는 절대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WCC를 한국교회 대회 유치를 한 목사들, 그다음 교단, 그런 관계자들은 그들은 적그리스도의 영에 사로잡힌 마귀의 하수인들이고 사단의 하수인이고, 또 그 대회에 참여하고 참가한 교단과 그 교단에 속한 그 많은 목사들과 그 교회들은 역시 음행의, 영적 음행의 죄를 저질렀다는 거 분명히 알아둬야 됩니다. 자, 아직도 그러한 더러운 악령의 처소에 있다면 빨리 탈출하시기를 바랍니다.